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쌍둥이 엄마 티비의 쌍둥이 엄마.
쌍둥이 아빠예요. 오늘은 국립중앙도서관 디지털 도서관에 쌍둥이 엄마, 쌍둥이 아빠가 왔는데요.
쌍둥이 아빠, 여기 왜 왔어?
응?
짠!
국립중앙도서관 디지털 도서관에서 일 인 미디어 아카데미가 개설된대요.
개설된대요.
특별히 중장년 크리에이터 양성을 위한 기초반이 개설된다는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우, 신난다. 쌍둥이 아빠, 우와, 대박.
응?
컴퓨터가 이렇게 많아.
그래서 디지털 도서관이지.
아, 그런 거야.
디지털 도서관이 이 정도는 갖추고 있어야지.
우와, 우와. 쌍둥이 아빠, 여기 어디지?
중장년 크리에이터 일 인 미디어 아카데미 양성과정 기초반을 위한 미디어 교육실.
기초반? 어, 그렇구나.
디지털 도서관 지하 이 층에 있는 미디어 교육실에 왔어요.
접수는 언제 하지?
접수는 오월 삼십일부터 유월 십구일까지, 그리고 합격자 발표는 유월 이십사일 국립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면 되네.
그렇죠.
오, 쉽네.
합격한 분들은 이곳에서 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쌍둥이 아빠, 여기 어디야?
여기 중장년 크리에이터 기초반 학생들을 위한 실습실.
응. 기초반 실습실. 오, 대박.
학생들이 쓸 수 있지. 그리고 일반인들도 신청을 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 개를 미리 만들어 놓았대요.
어, 어,
개인이 스튜디오를 갖고 있기가 쉽지 않잖아.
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렵지. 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것도, 이것도 켜고 해야 되는 거예요?
코드 키는 거야?
아, 오케이.
어?
여기서 이런 실습을 하는 거죠.
네.
개인이 또는 같이도 할 수 있겠네요. 아, 좋은 공간이에요.
아, 너무 멋있어요. 짱이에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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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너무 좋은 공간 만들어 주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쌍둥이 엄마, 작은 스튜디오만 있는 게 아니라 이처럼 큰 스튜디오도 만들어져 있어.
응? 응. 우와, 맞네.
준비되어 있지. 한번 가볼까?
나 팔 번 들어가고 싶은데.
한번 가보자고.
팔 번 따라오세요.
자,
스튜디오 팔 번. 조명 큐. 오, 조명 있어?
이게 온.
오,
켜졌네.
우와.
다 들어왔어?
정말 멋있다. 와, 이렇게 좋은 곳에서 실습할 수 있다는 건 대박 아니야? 대박?
좋다.
쌍둥이 아빠, 너무 좋다.
음. 국립중앙도서관에서 이렇게 작은 스튜디오만 만든 게 아니라 큰 스튜디오, 다양한 조명, 컴퓨터 장비까지 세팅을 해놔서 스튜디오가 없는 사람들, 혼자 아니라 여럿이서도 작품도 만들 수 있고 크리에이터 활동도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져 있는 곳, 국립중앙도서관
세팅을 해놔서 없는 사람들 고 디지털 도서관 최고!
최고!
쌍둥이 아빠, 좋은 소식 또 하나 있잖아.
음, 또 하나 있지.
응.
쌍둥이 엄마, 쌍둥이 아빠가 중장년 크리에이터들을 위한 특강을 하게 됐는데요.
특강
특강 유월 십칠일 금요일 오후 두 시부터 네 시까지 두 시간 유튜브 온라인을 통해서 여러분을 만날 수 있게 됩니다. 저희의 다양한 경험들을 나누어 드릴게요.
나누어 드릴게요.
특강 접수는 국립중앙도서관 홈페이지에서 할 수 있는데요.
특강 조수는
선착순 이백 명 접수랍니다.
이백 명.
빨리 하셔야 되겠죠?
쌍둥이 아빠, 어디서 특강해?
응? 국립중앙도서관 유튜브 채널에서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습니다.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중장년 크리에이터 양성을 위한 기초반 일 인 미디어 아카데미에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
많이 많이 신청해 주세요.